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을 은폐한 혐의로 기소된 서훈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이 구속 사 개월 만에 보석으로 풀려납니다. 조영국 기자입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은 삼 일 서훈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의 보석 청구를 인용했습니다. 재판부는 보석 조건으로 서 전 실장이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을 납부하되 그중 일억 원은 보석보증보험증권으로 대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서 전 실장의 주거지를 제한하고 변경이 필요하면 법원에 미리 허가받아야 한다는 조건도 걸었습니다. 재판부는 이 밖에 정해진 공판 기일에 출석하고 해외 출국 시 미리 허가를 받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아울러 공동 피고인 및 사건 관련자와 연락하거나 만나는 행위, 진술 번복을 설득 강요하는 행위를 금지했습니다. 서 전 실장이 이를 어기면 보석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서 전 실장은 작년 십이월 삼일 구속돼 엿새 만인 구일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그는 해양수산부 공무원인 고 이대준 씨가 북한군에 살해된 이튿날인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일 오전 한 시께 열린 관계장관회의에서 피격 사실을 은폐하려 합참 관계자와 김홍희 전 해양경찰청장에게 보안 유지 조치하라고 지시한 혐의를 받습니다. 서 전 실장 측은 관계장관회의 시점에 이미 국방부와 국가정보원, 청와대 실무자 등 이백 명에서 삼백 명이 내용을 인지했는데 이런 상황에서 은폐를 지시했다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 열린 보석신문에서는 피고인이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고 한국 나이로 칠십 세의 노령이라는 점을 고려해 보석을 결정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했습니다. 서 전 실장과 함께 기소된 서욱 전 국방부 장관, 김홍희 전 해양경찰청장은 수사 단계에서 구속됐다가 구속적부심 신청이 인용돼 풀려났습니다. 매일티비 뉴스 조영국입니다.